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성도님들은 모르지만 김 목사님 잘 알거든요. 역시 김 목사님다운 임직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놀랐어요. 왜냐하면 나 잘못 알아는 날짜를 임직식 하는 교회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바깥에 요란하는 것 아무도 없어가지고 잘못 왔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복장이 대개는 권사님들 한복 입고 나오시거든요. 예, 복장도 평상복이고요. 양수집사님도 보니까 노타이도 계시고 <laughs> 예, 사실 좋습니다. 왜냐면요, 우리 아시잖아요. 임직식이 너무 요란하거든요. 예, 정말 진짜 중요한 본질은 자꾸 없어지고요, 화려한 잔치로 끝나고 말거든요. 물론 그것도 의미 있다고 의미를 부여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자체가 훨씬 좋습니다. 일상 그대로. 그죠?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본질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박하지만 그러나 본질에 집중하는 임직을 준비하신 하늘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5단지 살다가 얼마 전에 1년 전에 지났네요. 이사 갔어요, 운정으로. 저희 교회는 탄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매일 자전거 출퇴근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일부러 이 앞을 지나가요. 그래서 저 솔직히 진심입니다. 정말 기도하며 지나갔어요. 이 교회를 정말 축복해달라고요. 그냥 한 말이 아니고요. 저희 김 목사님 원래 이럴 때 보면 늘 좋은 말만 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진짜입니다. 정말 저 아끼는 후배 목사님이고요. 정말 이렇게 바른결 애쓴 목사 또 있을까 싶을 만큼 정직한 목사님이잖아요. 그죠? 예. 그런 목사님 볼 때마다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이 교회를 꼭 복달라고. 단순한 복이 아닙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아달라고 제가 늘 기도하며 지나갑니다. 그래서 가다가 하고 전화를 짓궂게, 김 목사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게 안 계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일찍 지나가니까 그래서 못 만날 줄 알지만 전화 한번 걸면서 장난을 쳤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애정이 많이 간 이 교회고요. 제가 저 운정으로 이사 갔거든요. 제가 여전히 지나갑니다. 날 좋은 날은 자전거 타고 저기까지 한 20km쯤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축구는 안 하지만 저는 자전거로 체력을 유지하면서 쭉 이 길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조라에 와서 보니까 저하고 박명 목사님 달랑 두 사람만 초대된 거예요. 그래서 또 감사한 거 있죠. 대개는 노예 행사라면은 아주 요란하거든요. 예. 또 그것도 어찌 보면은 허려식 같기도 하고요. 꼭 의비드 시간, 꼭 필요한 사람을 세우고 시간 나누는 것도 또 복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정말 뜻깊은, 의미 깊은 이 임직식을 준비한 목사님과 성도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대개 이제 요즘에요, 이 노회에서 임직식이 자꾸 줄어들어가요.
확실히 간격이 멀어져 가요. 점 일꾼 세워지기가 어려워져가는 느낌이 들고요. 가보면 점점 노령화가 심각해져 가거든요. 이런 때 일꾼을 세운다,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단순한 행사가 아니고요. 이 하늘소망교회가 임직식을 할 수 있도록, 그것도 5분씩이나, 그냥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준비한 임직식이거든요. 너무 마음이 기뻐요. 노회 안에 다른 교회들도 이처럼 일꾼이 세워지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보기를 정말 정말 저는 기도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근래 우리 노회 안에 지금 잡히는 교회 일정이 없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옛날처럼 많은 일꾼이 세워지기를 소망하고요. 이 하늘소망교회가 정말 이 도화선이 돼가지고 다른 교회도 번져나갈 수 있기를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임직 가면은요, 축사와 권면이 있는데 오늘 내가 축사 하나만 있더라고요. 근데 마음에 약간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제가 하나 제 마음을 덧붙이겠습니다. 예, 권면 같은 축사 하나 좀 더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 한 군데 좀 하나 준비해 봤거든요. 참 읽겠습니다. 그냥 읽기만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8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작년에 개인적으로 깊이 공부하다가 이 말씀에 너무 오래 얼어붙었어요. 충격을 너무나 받은 말씀이거든요. 여러분께 권면과 축사 동시에 겸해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무서운 말입니다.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여러분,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싸매래요. 옛날에 두루마리입니다. 성경을 덮으라고 얘기입니다. 그걸 끝이 아닙니다. 봉함하래요. 뭐겠습니까? 읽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도 읽지 못하도록 성경을 덮어버리라는 거예요. 29장 가잖아요. 하나님은 선견자 하나님이 덮으셨다 그래요. 증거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을 봉하시고 그리고 선견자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손으로 덮어버리세요. 말하지 말라고요. 그 후에 예배 없었나요? 성경 설교 없었나요? 강론 없었나요? 있었습니다. 율법교육 있었습니다. 근데 뭐예요? 덮어버렸는데 결국 사람이 자기 멋대로 했다 이야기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으셔도 유창하게 말 잘하면서 그럴싸한 설교, 예배 다 끌어갈 수 있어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대 어느 교회나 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 그래요. 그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지 말만 잘한다고 하나 슬퍼하실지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김 목사님 정말 말씀을 사수하는 분이잖아요. 예, 대충 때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드시는 분이잖아요. 목사님이 이 사역 잘 감당하시도록 잘 섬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교회에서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싸매시고 봉함하시는 게 아니라 펼쳐 보이시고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꼭 힘의 힘을 보태주셔야 됩니다. 근데 뒷말은 굉장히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요, 제자들 가운데 봉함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그분이 직접 덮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자들 가운데 봉함하래요. 여운 남깁니다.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사역에 신실한 종들을 하나의 어떤 증인으로 세우시는 것이죠. 훗날 말씀이 펼쳐질 때는 또 이들 통해서 펼쳐주실 거거든요. 예. 다들 주를 배반하고 멋대로 살아요. 그렇지만 정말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 하는 그를 남겨놓으시고 남은 자라 부르셨거든요. 주님은 훗날을 기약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요 말씀 다 설교할 수 있습니다. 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물어야 돼요. 이것이 제 이야기인가 주님의 말씀인가 진지하게 물어봐야 돼요. 자, 곧 말씀 맺겠습니다. 제가 아주 싫어하는 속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끝이 좋으면 다 좋다. 좋긴 좋은 말이지만 아쉬워요. 과정이 생략돼 버렸거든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튼 은혜 받으면 돼. 맞긴 맞아요. 그러나 절차가 굉장히 중요해요. 주의 말씀이 선포돼야 돼요. 사람이 막 덧붙이고 채색된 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뜻이 그대로 드러나야 돼요. 이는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감당하셔야 되고요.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일에 수종드는 주님의 증인으로 이사야처럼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